김영현도 잘하고 김종규도 잘하니까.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주세요. 이번 시즌 dbpromy 농구단은 원정 경기에서 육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니다. X. 정답. 맞으면 O 틀리면 X. X. 정답. 확인. X 맞아요. 와. 지난 경기 졌어요. 바로 엊그저께. 그래서 엊그저께 졌기 때문에 승, 승, 패, 승, 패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어, 에어파스.
둥글게 돌고 도는 후에 인생 하나 이게 가슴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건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친 인생 한번 이게 누구? 좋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경기 시작할 때 선수들에게 더 큰 힘을 줄 수 있는 라인업송 바로 가도록. 라인업송은 우리 김영현 선수부터 강상재 선수까지 최강 디비와 함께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자, 다들 박수치 준비하면서 지금부터 박수! 득점 레디오 강상재 알바로 자, 김종규 사진 촬영 한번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슛을 못 넣어요? 자, 차렷 선물 들고 축하합니다. 스킬 챌린지 우승자들입니다.
좋습니다. 자, 윈디 다 같이 즐기는 부부.
디비 고! 여기 있어요. 우리 원디비의 베이비, 베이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이비 여기 있나요? 어! 클로저, 클로저! 더 들어가! 더 당겨줘! 싱크로율 구십구 퍼센트 일치합니다. 버팔로 배당 드릴게요. 아, 예쁘다. 두 번째 화면은 어떤 화면일까요? 보여주세요. 아! 여성분들이 참여할 수 있겠네요. 똑같이 따라해주세요. 티티. 자, 함께할 여성분 어딜까요? 어머, 한번 해줘요. 왜? 못하겠어? 할 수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Ready, one, two, three, 액션! 보여줘, 다시 한번 보여줘. 네, 고맙습니다.
장상대 준비 리바운드 로스. Let's go 디비. 자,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싸다 싸다 싸 최 티
파울. 디 커밍 세반치 선수 교체했습니다. 한국가스공사 영 번 안세영.